징집, 탈출, 포로 생활. 아버지는 1950.7 인민군 강제 징집 명령에 따라 17세 나이로 징집되어 짧은 약식 훈련을 마치고 그 유명한 인민군 제6사단 방호산부대로 배치되어 자신보다 더 큰 목총을 메고 남하하기 시작했다. 어느 지역인지는 기억이 나지 않지만 아버지는 부대 행렬에서 탈출할 작정을 하고 호시탐탐 기회를 보며 이동하였다 한다. 같은 부대원 중 친구같이 지내던 전우와 사전에 탈출을 공모하였다 한다. 어차피 우리는 싸우지도 못하고 총알바지로 죽물 것이 불을 보듯 뻔한 일이니 기회를 틈타 도망가자고 이미 합의한 상태라 하셨다. 어느 날 기가 막힌 절호의 찬스가 왔다. 둘이는 작정을 한 상태이기에 눈빛을 맞추고 서서히 뒤로 빠지기 시작하여 숲속으로 탈출하는데 극적으로 성공하였다 한다. 혹시라도 발각되어 총살되든지 맞아 죽든지 하는 두려움 때문에 점점 깊은 산속으로 멀리 멀리 달아났다. 이동하는 부대 행렬을 감시하려 산 위로 올라 사주경계를 하며 점점 멀어지는 행렬에 안도의 한숨을 쉬고 밤이 되기를 기다려 아무 인기척도 없는 산속에서 두려움과 공포에 젖어 벌레 소리, 동물 소리만 들으며 하루를 지내고 다음 날 밤 이미 봐두었던 산 밑의 민가로 이동하였다. 도둑처럼 인적을 피해 동네로 들어온 후 어느 대문이 없는 집으로 슬며시 들어가 배가 고프니 일단 부엌으로 침입하여 부뚜막 솥단지 뚜껑을 열어보니 삶은 감자가 있길래 정신없이 먹고 있는데 덜그럭 소리와 인기척에 놀래 잠 깬 아주머니가 부엌에 누구냐고 떨면서 말하는 것이었다. 우리는 무기도 없고 어린 학생들이니 무서워하지 말고 소리 지르지 말라고 진정시킨 후 자초지종 사정을 얘기해 주었다. 그날 밤 아주머니는 우리가 불쌍해 보였는지 아궁이에 불을 피우고 가마솥에 밥을 지어서 배불리 먹여주셨다. 혹시나 우리 때문에 피해를 볼 수도 있기에 배를 채웠으니 떠난다고 하고 민간인 복장할 수 있게 헌 옷이라도 있으면 타라고 하였다. 아주머니는 헌 옷가지를 찾아주어 인민군 군복을 벗고 사복으로 환복한 후 떠나려고 하니 그날 밤은 부엌에서 자고 새벽에 떠나라고 하였다. 새벽에 그 집을 나와 나무로 나무로 숲과 산속으로 이동하였다. 한참을 이동하는데 철로가 보여 남쪽으로 철로를 따라 계속 내려갔다. 얼마를 갔을까 등 뒤에서 갑자기 살기가 느껴지는 순간 아니야 다를까 뒤를 돌아보니 소리 지르며 쫓아오는 몇 명의 군인이 저 멀리 보이는 것이었다.
이제 죽었구나 하며 잡히면 끝이다 하며 정신없이 도망가는데 영어와 한국말로 서라, 스탑, 투항하라, 안 서면 쏜다 하는 소리가 들렸다. 잠깐 사이에 탕탕탕 귓전을 스치며 쌩쌩 지나가는 탄환에 맞아 죽을 것 같았다. 점점 빗발치는 총소리와 죽음의 공포에 두려워 더 이상은 달아날 수가 없어 그 자리에 엎드릴 수밖에 없었다. 소리 지르며 총을 겨누며 다가온 남쪽 군인들이 다짜고짜 개머리판으로 찍어대고 군화발로 치시겼다. 영어로도 No way, stop 하는 소리도 들렸다. 뼈가 부러지고 창자가 튀어나올 것 같은 아픔에 소리도 지르지 못하고 뒹굴며 꼼짝 못하고 잡혀 두 손 묶이고 피투성이 된 얼굴로 정신 차리고 보니 미군 흑인과 백인 남쪽 군인들이었다. 미군들은 영어로 쌀라쌀라하며 저희들끼리 뭐라고 지껄이고 남쪽 군인은 서라면 서지 왜 도망갔냐고 성질을 냈다. 나중에 알고 보니 미군들은 때리지 말라고 말렸으나 남측 군인들이 죽도록 때린 거였다. 우리를 잡아서 트럭에 태우고 어느 부대인가 이송하였다. 부대에 도착하니 임시 막사들이 있고 먼저 잡혀온 인민군, 중공군, 포로들이 여러 개의 탁자 앞에서 줄을 지어 신문하는 군인들에게 조사받고 있었다. 내가 선줄에 조사하는 군인을 보니 형벌되는 나이였다. 내 차례가 되어 관등 성명을 대고 서류에 기재하며 가족 사항을 기록하였다. 기재된 서류를 보던 조사관이 너희 형이 종철이 맞냐? 너 혹시 종철이 동생 종모가 아니냐? 라고 물었다. 구세주를 만난 것 같았다. 아니나 다를까 그 사람이 종철이 형님과 친구라고 하였다. 이런 기가 막힌 인연이 있을 수가 있나 하늘이 도왔나 보다. 그때부터 아버지는 그 국군형님 덕분에 임시포로 수용소에서 특별한 대접을 받고 부산의 거제리포로 수용소로 이송되기까지 어렵지 않게 수용소 생활을 하셨다 한다.